소형 건조기 끝판왕 리뷰, 한일, 신일, YAPOGI, 코튼데이의 비교 분석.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당신에게 맞는 최고의 건조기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한일전기 미니 의류관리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의류관리를 시작할 기회입니다. 크림베이지 색상으로 당신의 공간에 부드러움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신일 프라임 고속 만능 업소용 탈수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7kg 대용량으로 빨래 걱정 끝. 강력한 성능으로 옷감을 빠르게 탈수하며 46% 할인 혜택까지. 3위입니다. 삼성 정품 의류 건조기 케이스 필터, 속, 겉로 깨끗함을 유지하세요. 특별 할인 혜택으로 18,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카키색 YAPOGI 접이식 건조기로 옷을 산뜻하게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UV 살균 기능과 2단 조절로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코튼데이 스팀다리미 의류관리기로 옷감 손상 없이 간편하게 관리하세요. 쾌속 건조와 1인 스타일러 기능으로 원룸에서도 완벽한 의류관리가 가능해요. 41%